사춘기가 온 아이 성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해야 할까요? 라는 질문 주셨어요.
네, 누구나 사춘기 부모님들 궁금해하는 질문입니다. 두 가지로 좀 살펴볼까 하는데, 먼저는 아이들이 어느 날 느닷없이 성에 대해서 물어볼 때 어떻게 대응하는 게, 반응하는 게 좋을지, 그리고 아이는 관심이 없어 보이는데 부모가 걱정이 돼서 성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누고 싶을 때 어떻게 하면 좋은지 이렇게 좀 나눠볼까 하는데요. 먼저 아이가 느닷없이 성과 관련된 질문을 하면 많은 부모님들은 당황하세요. 일단 뭐 그런 걸 물어봐. 아빠한테 물어봐. 뭐 내지 너 그거 어디서 들었어? 뭐 <laughs> 얼굴이 빨개지거나 당황하시는데, 네. 왜 그러냐면 부모님 세대에는 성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는 게 좀 금기시 되기도 했었고 자연스럽지 않았어요. 근데 이제는 성교육에서 중요한 건 성적인 이야기, 성과 관련된 이야기가 일상에서 자유롭게 다뤄져야 된다라는 거. 그래서 아이가 이런 질문을 한다면 일단 당황이 된다면 그쵸, 호흡하시고 <laughs> 그 당황을 좀 다루시고 난 다음에 네, 솔직하게 이야기하시면 되세요. 사실 부모라고 해서 성에 대해서 다 알지는 않습니다. 그렇지 않을까요? 그렇다 그러면 아이가 물어보는 거에 대해서 아는 건 아는 만큼 설명을 해주되 뭐 그런 거죠. 네가 갑자기 이런 질문하니까 엄마가 좀 당황스러웠어. 근데 잠깐만 엄마가 좀 정리해서 알려줄게. 라든가 아니면 엄마가 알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함께 자료를 찾아볼까? 뭐 아니면 책이라든가 사이트라든가 아니면 성문화센터에서 진행하는 체험 같은 것도 있어요. 그런 걸 함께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근데 팁 하나 알려드리면 아이들이 성과 관련된 질문을 할 때 바로 답변을 하시기보다는 역으로 질문을 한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너는 어떻게 알고 있어? 라고 해서 아이가 어느 정도 수준으로 알고 있는지 이해하는지를 물어보고 아이가 아는 수준에서 약간 더 얹어서 설명해 주시면 좋습니다. 간혹 아이는 요 정도에서 물어봤는데 부모가 욕심껏 해서 막 너무 많은 정보를 주시면은 아이들은 혼란스럽고 당황스럽거든요. 네. 두 번째로, 왜 아이는 궁금해하지 않고 뭐 아는지 모르는지 모르겠는데 부모가 이야기를 하고 싶을 때입니다. 이럴 때 느닷없이 접근을 하면 아이들은 <laughs> 굉장히 난감할 수 있어요. 이럴 때는 뉴스라든가 아니면 드라마 등을 통해서 좀 자연스럽게 접근하시는 게 좋은데요. 예를 들면 성폭력 관련된 뉴스가 나왔다, 기사가 나왔을 때 아이랑 얘기해 볼 수 있어요. 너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니? 너희 또래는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를 나눠본 적이 있는지. 그래서 성인지 감수성이라든가 이런 걸 좀 점검해 볼 수도 있고요. 뭐 드라마 함께 보는 자리에서 편안하게 저 배우의 저런 행동에 대해서 너는 어떻게 생각해? 이렇게 나눠보면서 자연스럽게 성과 관련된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우리가 흔히 성교육하면 성적인 지식을 전달하는 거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물론 맞습니다. 그런데 성교육은 넓은 의미에서 본다면 몸 존중 교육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.
몸을 있는 그대로 존중하는 거, 예, 몸 존중이 성교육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성교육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시작하는 겁니다. 아이들의 몸을 있는 그대로 존중해주면 아이들은 자기 몸이 소중하다라는 걸 알고 나아가서 내 몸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몸도 소중하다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. 이런 아이들은 다른 사람의 몸을 함부로 하지 않아요. 네. 그래서 우리가 자기결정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내 몸의 주인은 나라는 거. 그래서 나의 행동과 관련해서는 내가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어 라는 게 자기결정권인데요. 자기결정권이 형성이 될 때 성적 자기결정권으로 이어집니다. 그러니까 성적인 행동과 관련해서도 권리가 있다라는 거, 나에게 권리가 있다라는 걸 알고 그 권리를 내가 실천할 수 있는 거, 이게 성적 자기결정권입니다. 그래서 성교육에서 가장 중요한 건 어쩌면 성적 자기결정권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이런 자기결정권이나 성적 자기결정권은 가정에서 부모와의 소통을 통해서 배울 수 있다는 거, 네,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